왜 야채 없었을까? 간지럽게 단 거 있죠? 그런 단맛이야. 간지럽게 단맛. 난 솔직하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 네, 오늘은요 맘스터치의 신메뉴도 가지고 왔어요. 포테이토 버거는 원래 나온 지 좀 됐는데 이 치킨버거랑 불고기 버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불고기 버거를 가지고 왔어요. 두 개 차이점은 뭐냐면요, 어, 이 불고기 버거에는 불고기 패티랑 계란 패티가 있고요, 치킨버거에는 치킨 패티가 있어서 이렇게 안에 있는 고기 내용물이 다른 거고요. 소스도 하나 다른데 소스가 치킨버거에는 원래 좀 매콤한 살사 소스도 같이 있대요. 그리고 이거는 담백한 소스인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치킨을 시켰기 때문에 저는 불고기를 시켰고요. 요게 새로 나온 알룰로스 치킨이에요. 요거는 원래 설탕이 들어가잖아요. 양념치킨은 설탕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알룰로스라는 감미료, 요 감미료 이름인데 요게 들어갔는데 이거는 다이어트에 되게 좋다고 해요. 왜냐면 건강에도 일단 좋고 설탕에 들어가는 그런 안 좋은 거나 칼로리 같은 게 더 훨씬 낫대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이어트 양념치킨이라고 좀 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알룰로스 치킨 갖고 왔고요. 어니언 치즈 감자 이것도 안 먹어봤어요. 처음 시키는 건데 어니언 치즈 감자 이렇게 해서 세트로 해서 시켰고요. 이거는 콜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메뉴 먹기 전에 우리 감자튀김 먼저 먹어보자. 어니언 치즈 감자튀김 이렇게 치즈 위에다가 어니언 가루 뿌려져 있어요. 위에 거는 그냥 치즈 소스 같아. 음, 그러니까 롯데리아에 감자 치즈 시즈닝 뿌린 거 있지. 그냥 고기 어니언이고 위에 치즈 있는 거 딱 그거밖에 없어. 햄버거가 생각보다 맘스터치 햄버거 치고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죠? 어, 이것도 큰 편이긴 한데 원래 더 컸잖아. 그 보면은 안에 감자튀김들이 이렇게 통으로 들어있어. 음, 맛있을까? 감자튀김이 많은 게 맛있을까? 그리고 안에 계란, 계란 있고요. 불고기 패티가 되게 작아요. 원래 맘스터치 하면은 치킨버거인데 치킨이 있으니까. 자, 반 잘라볼게요. 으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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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자자. 안에 감자가 이렇게 잘라도 나왔는데 먹어볼게. 음, 그냥 감자예요. 왜냐면 감자가 많으면 뭔가 뻑뻑할 거 아니야. 요렇게인데 단면이 그렇게 예쁘진 않아. <laughs> 그리고 일단은 포테이토들이 막 떨어지고 양파 떨어져서 먹기 불편한 건 당연한 거야. 먹어볼게요. 음, 음, 안에 피클이랑 양파 있고요. 이게 약간 마요네즈인데 왜 시큼한 마요네즈 있지? 그 소스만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고 그 소스 맛으로만 먹어야 되는 햄버거? 그리고 고기 패티 맛도 크게 안 나고 그냥 부스러지는, 으스러지는, 왜 와파처럼 딱 단단한 게 아니고 되게 으스러지는 그냥 조금 싸구려 패티긴 해요. 불고기 버거는 저도 맘스터치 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음, 감자랑 달라요. 요 감자는 여기 버거 안에 있는 거는 이렇게 동그란 감자예요. 동그란 감자. 요거는 길쭉 감자.
음, 굉장히 자극적이지 않고 담백한 버거다. 근데 사실 평에도 치킨이 더 인기 많았거든요. 전체적으로 맛이 굉장히 은은하니 맛있는데 심심해요. 그리고 저는 원래 시큼한 소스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것만으로 맛을 내니까 시큼시큼하기만 하고 뭔가 심심해. 음, 그렇게까지 맛있는지 모르겠어. 음, 계란도 좋아하는데 뭔가 퍽퍽해요. 감자 패티도 있고 계란도 있고 고기도 이렇다 보니까 뭔가 퍽퍽해. 근데 맛이 막 엄청 없는 건 아니다? 근데 굳이 제가 돈 주고 다시 시켜 먹을 맛은 아니에요. 음. 음, 먹을수록 퍽퍽해. 음, 음, 너무 퍽퍽해. 중요한 거는 야채가 하나도 없어. 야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퍽퍽해. 씹을수록. 왜 야채가 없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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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스터치에서 먹은 버거 중에 제일 맛없는 것 같아요. 여분의 치킨무가 없으면 수아집이 아니지. 음. 음. 퍽퍽해. 음. 대망의 알룰로스 치킨 먹어볼게요. 겉에 이렇게 무슨 고추 같은 것도 박혀있거든요. 막 초록색 막 이런 게 박혀있어. 근데 이게 제가 그때 보니까 야채를 박아놓은 거라 그래. 야채, 야채. 음. 건강에 되게 좋고 오히려 좀 다이어트가 되는 그런 치킨을 냈다고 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맛이 이상했어가지고 이게 맛없을 것 같은 기분이 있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치킨이 다이어트, 양념이 다, 살이 많이 찌니까 그나마 조금은 그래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거. 먹어볼게요. 냄새는 일반 양념치킨 맛 냄새에서 조금, 아주 조금 뭔가 꾸릿한 것 같은 기분이 들긴 든다? 일단 먹어볼게요. 음, 양념 맛이 한 번 더 먹어볼게. 양념 맛이 음, 그냥 양념치킨처럼 똑같을 순 없어. 그리고 솔직히 양념치킨은 그 치킨집마다 다르잖아요. 뭔가 조금 확 달지 않고 좀 은은하게 단 것 같아. 은은하게 단 거. 은은하게. 근데 그러면서 그 안에 매콤한 맛이 살짝 들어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음, 그냥 양념치킨보다는 한 백 퍼센트 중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기분 진짜? 근데 맛에 민감한 사람들은 응? 이럴 수 있는? 특별한 향은 없어요. 음...
음, 오늘 뭔가 되게 건강한 음식 먹는 기분이야. 음. 햄버거도 자극적이지 않고 얘도 많이 단 편인데 단 게 단데 달달한데 간지럽게 단 거 있죠. 그런 단맛이야. 간지럽게 단맛. 음. 뭔가 금방 질릴 맛이다. 오늘 메뉴 초이스 실패입니다. 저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왔으니까 그렇게 맛있을 순 없지요. 랑아님 말이 맞네. 적당히 맛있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으면 너무 많이 먹게 되니까 좀 적당히 먹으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laughs> 네. 음, 너무 달아. 음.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은 너무 질리는 스타일이에요. 닭 상태는 좋아. 맘스터치라서 닭 상태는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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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이 너무 달아요. 이상하게 달아서 지금 먹으면서 별로예요. 달달한 것도 맛있게 달아. 너무 많이 달면 질려요, 치킨은. 음흠. 네, 여러분 제가 장갑을 벗었어요. 이유는요, 더 먹기 싫어요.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좀 짜거든요. 짠데도 이게 제일 맛있어. 아, 근데 너무 짜다. 너무 단데 너무 짜다. 아우, 오늘 안 되겠네. 음, 자극적이지 않아서 맛없는 게 아니고 질리는 맛들이야 다.
내가 이걸, 이것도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한번 먹어보는데, 아, 저는 돈 주고 다시는 안 시켜. 죄송합니다, 맘스터치님. 난 솔직하니까. 나 못 먹겠어. 콜라가 제일 맛있어, 진짜. 와, 오늘은 어, 배가 많이 부르지 않은데 엄청 많이 못 먹었어요. 이유가 <laughs> 계속 보셔서 알겠, 아시겠지만 뭔가 되게 너무 밍밍한데 거기서 시큼한 이 소스 향이 굉장히 그렇게 맛있지가 않네요. 요거 너무 질릴 것 같은 맛이라서 치킨을 먹었는데 어쩔 수 없이 감미료라서 설탕이랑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설탕은 진짜 우리가 너무 익숙한 단맛이어서, 그리고 그 이거 최대한 설탕이랑 비슷한 맛을 내면서 칼로리를 줄였다고 하지만 이거 있지 왜. 아, 한두 입은 그냥 먹겠는데 계속 먹다 보면 엠, 응, 아, 막 질리고 약간 은근히 이상해요. 막 굳이 이거 또 먹고 싶은 생각이 되게 안 들어요. 어, 좀 애매하고 감자튀김도 처음에는 한두 개는 괜찮았는데 너무 짜요. 마, 제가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마음에 들었으면은 아주 맛있게 잘 먹었을 텐데 셋 다 남기는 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빵도 아니고. 어, 오늘은 콜라가 제일 맛있었고요. 너무 아쉬운 먹방인데 오랜만에 먹방을 하는데 너무 아쉽네요. 어, 제 돈 주고서 다시 이 세 개를 시켜 먹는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요, 요, 요거 어니언 치즈 감자는 혼자 말고 같이 먹을 때 하나 정도 시켜서 나눠 먹는 거. 그리고 아, 식기 전에 뜨거울 때 꼭 드셔야 되고요. 치즈 소스를 한번 뿌리지 말고 그냥 달라 그래서 찍어 먹는 게 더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치즈 소스 너무 많이 뿌렸어. 어, 그래서 그래. 맘스터치님, 나는 맘스터치를 기본빵으로 무조건 맛있게 먹는 사람인데 오늘 너무 실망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입맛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해드린 걸로 무조건 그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저랑 반대의 입맛인 분들은 참고하셔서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